나는 온종일 합덕제에 물을 대는 일을 합니다. 아버지도 이 일을 했고요. 할아버지도 이 일을 했습니다. 할아버지의 아버지, 그 아버지의 아버지도 이 일을 했고요. 난 내가 합덕제를 지키는 수호신이라고 생각합니다. 참, 합덕제는 8만 평이나 된다고요. 대단하죠? 중간중간 새참으로 나오는 이 백면 막걸리도 좋고요. 이놈 때문에 여길 못 벗어난다니까. 여기 연꽃 좀 보세요. 와, 보기만 해도 설레지 않습니까? 어, 자기야. 나 곧 퇴근이야. 그러면 이따가 합덕제 정문에서 봐. 이따 봐.
당다라당당당 당다라당당당.